우리 다 같이 마음을 정돈하시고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인류의 흥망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3일 기도에 몸과 마음과 정성을 올립니다. 하나님, 온라인상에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심령이 새로워지게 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3절부터 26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기에 강한 사람이라는 제목을 들어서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위기는 기회라고 그러죠. 지금 이 총체적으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지금 위기가 왔어요. 물론 전염병으로도 좀 어렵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유합니다. 유리컵 안에 있는 개구리 같다는 거죠. 이 비어컵 안에 그 따뜻한 물 속에 알코올 램프를 열을 슬슬 가하는데도 모르고 있다는 거죠. 따뜻하기만 하다. 점점 점점 시대가 악해져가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기가 정말 어려워졌는데도 그걸 느끼고 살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지구상에 엄청난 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남극이 원래는 겨울에는 영하 60도까지 기온이 되는데 요즘에 남극에도 여름에는 지금 20도를 넘는 그런 온도가 온다는 거예요. 그 빙하가 그냥 떨어져 녹아내리고요. 그걸 인하여 지금 해수 온도가 높아지고 또 해수면이 높아지고요. 지금 천지에 이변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남극뿐만 아니라 시베리아라고 그러면 뭐 상상만 해도 춥잖아요. 거기에 지금 30도, 섭씨 30도라는 거예요. 반팔 입고 웃통을 벗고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동남아에는 그냥 홍수가 범람해가지고 지금 야단법석을 하고 피해를 받고 있고요. 유럽 쪽에는 폭염으로 42도 정도로, 섭씨 42도는 굉장히 더운 날씨입니다. 거기가 이렇게 더운 나라가 아니거든요, 유럽이. 그렇게 몸살을 앓고 있고요. 미국이라는 나라에는 지금 여러 가지로 문제가 좀 있지만은 이 산불로 인하여 막 그 제주도만한 땅덩어리들, 강원도 반만한 땅덩어리 막 불로 완전히 산림을 다 태워버리고 있고요. 지금 그런 상황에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에도 지금 여러 가지 기후변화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니 하고 우리가 움직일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긴박한 생각을 가지고, 야, 영적으로 지금 우리가 기도할 때가 됐구나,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바울 사도가 지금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 극복하는 일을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바울은 어떤 사람이길래 이 어려운 위기 속에서 그걸 극복하고 모든 걸 헤쳐나갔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으시고요. 오늘도 바울과 같이 우리의 믿음의 능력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울은 그럼 어떤 사람이었느냐? 첫 번째로 바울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미리 항해하기 전에 기도하면서 이번 항해에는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좀 미뤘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영적인 감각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바울은 기도하는 사람이라 모든 하나님의 그 뜻을 늘 기리면서 살아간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타인이 모르는 비밀을 알게 됩니다. 남이 모르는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갖지 못하는 능력을 갖게 되고요, 지혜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고 늘 하나님 앞에 묵상하는 사람은 성령의 능력과 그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좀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무식하게 보일지 몰라도 기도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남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가 크고 교인이 많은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은 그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교회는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뭐 회당이 돼서는 안 됩니다. 유대 회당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늘 교회에서는 기도하는 소리가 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기도하면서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저도 목회 초년생에 늘 삼각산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거기가 산수가 좋고 거기가 뭐 이런 전경이 좋아서 간 건가요? 가면은 응답을 받으니까 아주 매력을 느끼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생기면 아, 기도해야지. 그 삼각산에서 기도합니다. 저렇게 기도하고 오면 얼마 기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와면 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기도는 우리의 안식입니다. 새 중에 제일 큰 새가 있어요. 그 새가 이름이 뭐냐면 알바트로스라는 새입니다. 그리고 일명 바보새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때 보면은 이 새는 동작도 느리고 걸음걸이도 뜨뜸뜨뜸하면서 그 거위 걷는 걸음하고 비슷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 원주민들에게 해를 당해서 멸종위기까지 갔던 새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새가 여러 가지로 이 태풍이 오는 것을 감지하면은 이 알바트로스는 산으로 올라갑니다. 비실비실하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산 정상에 올라가서는 태풍을 마주 보면서 날개를 피기 시작합니다. 날개를 필 적에 한꺼번에 쫙 피지 않으니까 한쪽 날개가 피고 막 흔들리면서 또 다시 날개를 피게 되면은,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절벽으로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럴 때에 이 알바트로스는 큰 날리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비틀비틀하고 내가 올라갔지만은 뛰어내리고 난 다음부터는 이 바람의 양력으로 날리는 거예요. 그 며칠을 날린다는 거예요. 제일 오래 날리는 새가 이 알바트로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어려운지 몰라도 기도하면서 우리의 날개가 펴지게 되면은 엄청난 능력이 나타납니다. 내가 발로 걸어가는 건 내 발이지만은 날개 펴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건 내가 극복하는 게 아닙니다. 또 위기가 우리가 왔을 때에는 우리 바로 기도하라는 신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위기를 극복한 사람의 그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그 목적은 첫 번째가 기도입니다. 사실 두 번째도 기도입니다. 세 번째도 기도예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기도 없는 신앙생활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두 번째로 이 바울은 긍정적인 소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성난 파도가 아주 배를 삼킬 듯이 배를 때리고 아주 죽음이 직면한 것 같은데도 갑판 위에 올라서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276명이죠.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물론 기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담대하고 긍정적인 그런 믿음이 생긴 거겠죠. 안심하십시오. 우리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다고 어저께 주님의 사자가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먹지 않은 지 14일이 됐습니다. 이제 음식을 먹고 힘을 얻어야 됩니다. 바울은 절망적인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인 액션을 취한 거예요. 요즘에 제가 이준 열사 기념사업회에서 그 해아라는 말이 그 해그의 혼이라는 뜻이에요. 이준 열사에 대한 모든 다큐멘터리를 16, 18부작으로 해가지고 KBS 방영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거기에 할 일이 있어서 내가 거기에 관심을 갖고 듣고 있는데, 그 이준 열사의 그 대본을 좀 보고 간단히 이렇게 봤지만은 그 애국자들은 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우리 독립투사도 보면은 뭐 나열하려면 한도 끝도 없죠. 다 그분들은 애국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긍정적인 그런 사고를 갖게 맹긴 거예요. 이준 열사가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아주 중요한 말이 있는데, 그릇 행하면은 살아도 죽은 자로다. 그러나 바른 행실을 갖고 죽으면은 죽었어도 영원히 살리라. 어디 뭐 성경을 이용한 것 같죠? 이준 열사가 바르게 사니까는 지금 영원히 살아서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이준 열사, 이준 열사 그러잖아요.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보면은 긍정적으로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가 인도해 주십니다. 원래 이준 열사가 해그 밀사로 갈 때 보면 이준 열사 혼자 간 게 아니라 이준 열사, 이상설 선생, 이위종 선생 세 분이 간 거예요. 그게 블라디보스톡에 가면은 이상설 그 기념관이 있고 거기에 아주 그 애국의 그 산실들이 있죠. 안중근 의사의 무슨 기념관도 있고요.
이준 열사는 초대 검사가 됐어요. 최초의 검사. 이게 부정부패를 막 이분이 척결하고, 그리고 이분이 감리교 권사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아주 유명한 정치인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위기를 극복한다는 것은 담대해야 됩니다. 이준 열사나 그 애국자나 독립투사들이 현실 보고 떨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내세를 바라볼 줄 아는 거예요. 매사 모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긍정적인 마인드 갖고 살아가는 거죠. 이 땅에 전부가 아닌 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애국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주시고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울과 같이 살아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끝으로 이 바울은 늘 감사하면서 살아갔어요. 대표적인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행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 저는 오늘 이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하다. 우리가 이런 영상이라든가 모든 것이 발전해 나가지 않았으면은 우리 온라인상에서 우리 성도들이 예배 드릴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교회 오고 싶어도 오지도 못하고 온라인상에서 지금 이 말씀을 듣지 못할 거 아니냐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도 오늘 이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라는 거는 꼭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바울사도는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위기가 오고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풍랑과 여러 가지 그 환란 속에서도 눈을 들고 주님의 보좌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을 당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행했더니 이로 인하여 내가 말씀을 지키나이다 하는 시편 기자와 같처럼 오늘 여러분 위기를 당할 때에 기도하면서 긍정적인 이 마인드를 가지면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